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첫 번째 단어로 get along, get along, get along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지내다, 살아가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ow, 어떻게, are you, 당신은 getting along, 지내시고 있나요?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How are you getting along? 어떻게 지내십니까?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take away, take away, take awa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치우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Please take away, 치워주세요. The empty, 이때 empty 하면 빈, dishes, 접시들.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Please take away the empty dishes. 빈 접시들 치워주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take up, take up, take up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자리를 차지하다, 공간을 차지하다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is table, 이 테이블은 takes up, 차지한다. A lot of 하면 많은, 그리고 room, 이때 room 하면 방이란 뜻이 아니고 공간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This table takes up a lot of room. 이 테이블은 많은 공간을 차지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top at, stop at, stop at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어디에 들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Can you 뭐뭐 할 수 있어? 뭐뭐 해줄래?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Stop at 잠깐 들를 수 있어? My house 나의 집을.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Can you stop at my house? 우리 집에 잠깐 들를 수 있니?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ry out, cry out, cry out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큰 소리로 부르다 또는 큰 소리로 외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그가 cried out, 큰 소리로 불렀다. My name, 나의 이름을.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He cried out my name. 그가 내 이름을 소리쳐 불렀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try on, try on, try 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입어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May I, may I 하면 내가 뭐뭐 해도 되나요? Try this on, 이것을 입어봐도 되나요? 이때 this가 목적어인데요. 목적어가 대명사, 일반 보통 명사가 아니고 대명사일 때는 이렇게 목적어를 동사 사이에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May I try this on? 이거 입어봐도 될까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point out, point out, point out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지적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She, 그녀가 pointed out, 지적했다. My mistake, 나의 잘못을 또는 나의 실수를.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She pointed out my mistake. 그녀가 내 잘못을 지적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agree with, agree with, agree wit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사람에 동의하다, 찬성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agree with, 이때 with 뒤에는 사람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나는 그 사람에 동의한다. 즉 전체적 의미는 I agree with him. 나는 그의 의견에 동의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agree to, agree to, agree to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사물에 동의하다, 사물에 찬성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agree to, 뭐뭐에 동의한다. Your plan. 이때는 to 뒤에 사람이 아니라 사물. 그래서 your plan, 너의 계획에. 즉 전체적 의미는 I agree to your plan. 나는 너의 계획에 찬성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agree on, agree on, agree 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이번에도 역시 사물에 동의하다, 찬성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y, 그들이 agreed on, 뭐뭐에 동의했다. My opinion, 이때 opinion 하면 의견, 견해. 그래서 나의 의견에. 전체적 의미는 They agreed on my opinion. 그들이 내 의견에 동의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지내다, 살아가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Get along, get along, get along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치우다 라는 뜻이 되겠는데요. Take away, take away, take awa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자리를 차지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Take up, take up, take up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뭐뭐에 들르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Stop at, stop at, stop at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큰 소리로 부르다, 큰 소리로 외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Cry out, cry out, cry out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입어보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Try on, try on, Try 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지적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Point out, point out, point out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사람에 동의하다, 찬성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Agree with, agree with, agree wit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사물에 동의하다, 찬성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Agree to, agree to, agree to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사물에 동의하다, 찬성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Agree on, agree on, agree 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어떻게 지내십니까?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ow are you getting along? How are you getting along? How are you getting along? 다음 문장은요. 빈 접시들 치워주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Please take away the empty dishes. Please take away the empty dishes. Please take away the empty dishes. 이번 문장은요. 이 테이블은 많은 공간을 차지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is table takes up a lot of room. This table takes up a lot of room. This table takes up a lot of room. 다음 문장은요. 우리 집에 잠깐 들를 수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Can you stop at my house? Can you stop at my house? Can you stop at my house? 이번 문장은요. 그가 내 이름을 소리쳐 불렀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cried out my name. He cried out my name. He cried out my name. 다음 문장은요. 이거 입어봐도 될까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May I try this on? May I try this on? May I try this on?
이번 문장은요. 그녀가 내 잘못을 지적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he pointed out my mistake. She pointed out my mistake. She pointed out my mistake. 다음 문장은요. 나는 그의 의견에 동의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agree with him. I agree with him. I agree with him. 이번 문장은요. 나는 너의 계획에 찬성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agree to your plan. I agree to your plan. I agree to your plan. 다음 문장은요. 그들이 내 의견에 동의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y agreed on my opinion. They agreed on my opinion. They agreed on my opinion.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